자, 오늘 아마 우리 상속 기본 개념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그죠? 일단 저번 영상에서 다중 상속 관련해서 얘기를 잠깐 했었고요. 오늘은 다중 상속을 했을 때 생길 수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그림을 뭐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우선 클래스의 상속 관계는요, 위쪽에 base class, 그죠? Base IO라는 이름을 붙여놨고요. 그죠? Base IO라는 이름을 붙여놨고, 그 다음에 각각의 base IO로부터 상속받는 in과 out이라는 클래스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inout이라는 클래스는 다시 각각 in과 out으로부터 상속을 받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다중상속이 일어났죠. 위에는 그냥 각각 상속을 받은 거고요. 그죠? in과 out을 상속받아서 inout이라는 클래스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저께 기초 개념, 그 다음에 이제 상속에서 여러분들 기초 개념 생각을 좀 해보시면, 상속받을 때 base class, 즉 그 기본 클래스의 생성자를 호출한다고 제가 얘기를 했었죠. 그죠? 그 base 클래스의 생성자를 호출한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base 클래스의 메모리를 통으로 다 만들어 버린다는 얘기거든요. 그죠? 통으로 다 만들게 되면, 자, 지금 이 그림하고 여기 지금 그림 자체에서 있는 numbering을 쭉 한번 따라가 보자고요. 이 번호. 자, 우선 main에서 inout instance io object obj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죠? 여기 1번 이렇게 만들고 나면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 당연히 자, 한쪽 라인을 쭉 따라갑니다. 2번, 3번 요렇죠. 그죠? 2번, 3번. 즉 in 관련해서 생성자를 부르겠죠. 그러면 뭐 저기 read pos 요거 메모리 만들 거고요. 물론 요거 이전에 다시 또 뭐를 부릅니까? 이 in 생성자를 부르려고 하다가, 그러니까 호출은 먼저 하겠죠. 호출을 하는데 실제로 실행되는 건 또 그 위쪽에 부모가 있으니까 base IO 클래스로 오게 될 겁니다. 그럼 또 생성자를 호출하겠죠. 그럼 이제 실제 실행이 될 겁니다. 여기서. 그럼 int mode가 하나 만들어졌어요. 요걸 기억을 잘 해두십시오. int mode가. 그래서 2번, 3번에서 정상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이 그림에 보면 read pos의 2번, 그죠? 그 다음에 저기 모드 3번 이렇게 만들어졌다고요. 근데 inout이라는 이 클래스는 public으로 저 out이라는 또 다른 클래스를 또 상속 하나 받았죠. 그럼 이번에는 <clears throat> write pos 요거를 먼저 또 생성자를 호출을 할 것이고요. 이 생성자를 호출을 하면 당연히 또 부모 찾아가서 이 5번 라인을 따라 올라와 가지고 또 이쪽에 생성자를 base IO의 생성자를 또 부를 겁니다. 그러면 이 그림을 또 numbering과 그림을 같이 보시면 4번에서 write pos, 그 다음에 5번 요 위쪽에 생성자 하면서 모드가 두 개가 생겨버린다고요. 이렇게.
어떤 문제가 생길지 대충 알겠죠, 그죠? 지금 보면 int read pos에 뭐 10을 대입하라. int 아니 write pos에 20을 대입해라. 그러니까 read pos하고 write pos 뭐 IO object 안에 있는 요 객체들이니까 다 쓸 수 있어요. 10, 20 이건 정상으로 돌아갈 겁니다. safe는 inout 자체에 포함된 멤버 변수 아닙니까? 요거, 그죠? 요것도 뭐 당연히 작동이 될 겁니다. 근데 마지막 요 줄 했을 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IO obj, 즉 inout 클래스의 객체인 IO obj의 dot mode라고 했을 때 어느 모드냐는 겁니다. 모드가 두 개 있으니까요. 3번과 5번에 의해서 각각 한 번씩 더 생성을 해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왼쪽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정리를 한번 더 해보면요. base의 멤버가 이중으로 객체에 삽입되는 문제점이 생길 수가 있고요. 동일한 x라고 되는데 여기서는 뭐 멤버 변수나 또는 나중에는 함수도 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name이 같다든지 overriding 같은 걸 했을 때 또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일단 그건 두고요. 어쨌든 동일한 어떤 변수를 접근하는 프로그램이 서로 다른 뭐 x 또는 어떤 변수에 접근하게 돼서 뭐 이게 잘못된 실행 오류가 발생할 수 있다. 누가 봐도 모드가 두 군데 생겨버리니까요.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막을 수 있느냐, 이제 이런 것들 우리가 생각을 좀 해봐야죠. 자, 가상상속이라는 개념이 나오죠. 우리가 이 가상상속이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이 가상상속은 키워드 virtual을 씁니다. 클래스를 상속받을 때 키워드 앞에 파생 클래스 선언문에서 virtual이라는 걸 써요. 어떻게 하는가 하면요. 자, 클래스 E는 뒤에 예제하고 연결되는 겁니다. base IO로부터 public으로 상속을 받되 가상으로 상속받겠다, 이렇게 virtual이라고 적어요. 클래스 out도 마찬가지로 virtual이라는 키워드를 써버립니다. 그리고 public, 그 다음에 뭐 base IO, 그죠? 이거 두 개 다 base IO로 받는 거였잖아요. 다시 앞으로 잠깐만 돌아가 볼까요? 자, in과 out이 상속을 받는데 각각 public public이지만 그 앞에 virtual이라는 키워드를 썼습니다. 그죠? virtual이라는 키워드를 이렇게 썼다고요. 그러면 이게 다중상속이란 기본 클래스 멤버의 중복 상속을 해결을 해줍니다. 어떻게 되느냐? 자, 내용을 보시면 파생 클래스의 선언문에 virtual을 일단 선언을 했어요. 그러면 이 virtual 키워드 해주는 거는 파생 클래스 객체가 생성될 때 기본 클래스의 멤버는 오직 한 번만 생성한다고 돼 있죠. 이게 virtual 키워드의 어떤 룰이 아니고요. 이게 이제 동적으로 이런 작업을 합니다. 나중에 이제 우리가 overriding 함수를 얘기를 할 때도 virtual 키워드를 쓰는 가상 함수가 있는데 이게 동적 binding이라는 개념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실행할 때 뭐 미리 메모리가 만들어져 있다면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메모리가 아까 모드 변수 이름이 모드였죠. 모드가 미리 만들어져 있다면 두 번째 거를 할 때는 가상상속을 받았기 때문에 모드를 다시는 만들지 마라 이거예요. 그래서 기본 클래스의 멤버가 중복해서 생성되는 것을 방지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게 프로그램을 실행시켰을 때 실행 타임에 결정이 되는 거예요. 바로 저기 정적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이런 개념들이 이제 앞으로 저 함수 overriding 쪽으로 가면, 가상함수 쪽으로 가면 이런 얘기 좀 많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가상함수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저 앞에서 했던 upcasting, downcasting하고 좀 연결이 돼요.
예, 특히 upcasting하고 좀 긴밀하게 연결이 많이 되는데 우선 지금은 virtual inheritance, 그러니까 가상 상속만 지금 여기서는 초점을 맞추자고요. 그래서 이런 virtual 키워드를 쓴다는 걸 기억을 하시고요. 요거를 쓰게 되면 앞에와 예제가 똑같은 예제인데요. 자, 여기 보십시오. virtual 키워드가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virtual 키워드가 들어갔어요. 그죠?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실제로 돌아가느냐. 아까하고 코드가 돌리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inout 클래스는 다중상속을 했겠죠. 예, 여기 in과 out 클래스를 다중상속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예상하셨던 대로고요. ioobj.readPos 하면 요쪽에만 있는 거니까 이거 상관없고요. 그죠? 그 다음에 ioobj.writePos 하면 오른쪽 부모 쪽에만 있는 거니까 out 클래스 안에만 있는 거니까 이 멤버도 뭐 이렇게 호출하는 거 public이니까요. 상관이 없고, safe는 자기 자신 거니까 상관이 없고, 아까 여기가 문제가 됐잖아요. 여기 컴파일, 그러니까 실행하다가 뭐 에러가 나든지 그런 문제가 생긴다고 했죠. 어디다가 대입을 해야 될지 모르니까. 그런데 지금 2번, 3번 라인 아까하고 그림이 똑같습니다. 2번, 3번 라인으로 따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2번에서 readPos를 만들어요. 똑같이. 1번 safe는 미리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3번으로 갔을 때 base IO의 멤버를 생성합니다. 예, 했습니다. int mod 여기서 만들어질 거예요. 그림으로 보면 여기 3번에 해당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4번 라인을 따라 올라가죠. write pos 4번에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 모드를 한 번 더 만들 차례 아닙니까? 근데 virtual 키워드가 있어요. 우리가 상속받을 때 어느 게 먼저 실행될지 모르니까 양쪽 다 있어야 됩니다. virtual 키워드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 앞에 base IO라는 요 클래스를 이용해서 메모리를 생성한 적이 있다면 여기서는 그 메모리 생성을 생략을 해요. 생성한 적이 없으면 그때는 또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동적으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즉 예를 들면 2, 2, 3, 4, 5인데 넘버가 이쪽이 4번, 아유 죄송합니다. 이쪽이 5번, 여기 4번, 그죠? 그 다음에 여기 2번, 3번이 데이터 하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이쪽을 통해서 이 모드가 생성됐다면 이쪽을 통해서는 이 모드를 안 만드는 거예요. 미리 만들어져 있으니까. 그러면 요 프로그램은 에러가 없이 돌아갑니다. 자, 우선 요 그 가상 키워드, 그러니까 virtual 키워드 가지고 할 얘기가 되게 많은데 우선은 상속 기초 개념으로 오늘 수업, 그러니까 영상은 요 정도까지 해서 마무리를 해두고요. 여러분들의 요청사항이 있으면 뭐 메일이라든지 따로 조금 구체적으로나 조금 강하게 그 연락을 주시면 뒤쪽에 이제 가상함수 쪽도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요까지 해서 여러분들하고 약속했던 어떤 그 상속 그 기초 개념, 예, 거기까지는 일단 영상을 다 만들었고요. 그 뒤로는 이제 여러분들하고 뭐 어떤 얘기를 통해서, 그럼 뭐 C++이 어렵다고 하면 혹시 뭐 다른 언어 같은 것들 혹시 공부를 하고 싶은 분들 있으면 뭐 그런 쪽으로 특정 부분에 어떤 영상 만들어 줄 수 있느냐라고 또 그렇게 올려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아니면 뭐 2학년 때 할 과목 같은 거, 물론 이제 자바 같은 것들 해드리고도 싶은데 그건 또 다른 교수님이 수업하시니까 제가 함부로 수업을 먼저 하기는 조금 그렇고요.
그래서 그 외적으로 2학년 때 뭐 미리 조금 공부를 해보고 싶다든지 하는 과목들이 있으면 얘기를 또 하시면 제가 상황이 되면 그렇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까지 영상 보신다고 고생들 많이 했습니다.